맞죠?
맞짱. 같이 먹어야지.
와, 걔 약간 먹으면 진짜 혼나. 내 얼굴 만지지 마. 내 얼굴은 내 남자친구밖에 몰라.
너 없잖아.
개새끼야. 그러니까 하는 말이야.
안 익었는데?
뭐 하는 거?
아보카도. 나 이상해. 웃지 마.
진짜 너 일본 사람 같아.
약간 예쁘게 나오지 않아?
난 아닌데.
나 내가 각도가 좀 못생기게 나와.
아, 니가 이쁘지도 않은데 어떻게 못생기게 나오고 이쁘게 나오고 이래.
아니, 너도 지금 못생기게 나오고 있잖아.
오리지널? 어. 다 먹음. 하나, 둘, 셋. 이건 저의 나. 이건 저의 양치백.
얼굴 치워.
얼굴 치우라고? 내 얼굴 나와야지. 어. What's my bag?
What's in my bag?
상지대학교. 잘 찍어줘. 어떻게 하는지?
나 귀 약한 사람 보면 안 되겠다.
나도 홍보대사 하자, 양치 홍보대사.
같이 나오려면 뚠 뚜둔 뚠 뚠. 뚠 뚜둔 뚠. 영미야, 넌 초상권 필요 없지? <laughs> 오케이. 뚠 뚜둔 뚠. 아, 나 진짜 비 안 좋은데? 뚠 뚜둔 뚠 뚠.
응, 그냥 나와도 돼.
성희의 입속을 탐험해봐요. 확대 이것밖에 안 돼. 어, 루피 생긴 거 왜 이래?
딴 거 찍지 말고 나 찍으라고, 새끼야.
어, 나 비위가 약해서 그래.